안녕하세요. 한의사 이혜민입니다. 당뇨발저림 때문에 고민인 분들 정말 많으시죠? 당뇨발저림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들거나 통증과 저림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당뇨발저림, 여러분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그러려면 당뇨발저림의 증상과 생활 속 꿀팁, 극복 방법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겠죠. 이번 십이월 강의에서는 오로지 당뇨발저림에 대해 한 시간 동안 아주 자세히 알아볼 예정인데요. 한방치료로 호전된 사례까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뇨발저림으로 고통스러운 분들 지금 바로 사전 참여 신청하세요.